그러면 안 돼요, 안 돼.
개복숭아 뼈 완전히 그림 같은 풍경이 그때도 있었는데.
개복숭아에다가 벚꽃에다가 그냥.
그러니까 저기서 한다고 그래.
응?
내년 봄에 그러니까 그 풍경.
아, 그거
너한테 너무 많이 밥을 먹지 말고 진짜.
아니 언니
이 녹원에 오시면 가래떡이 서비스고요.
솔잎차.
설립자도 서비스고요. <laughs> 저건 시켰구나. 홍차.
홍차.
아, 예, 해바라기 씨도
맞아요.
해바라기 씨도 서비스입니다. 설탕도 서비스입니다.
가래떡에 조청 찍어 먹어야 돼요.
가래떡에 조청까지도 서비스입니다. 와, 밥 안 먹고 와야 돼.
그래서 우리가 수제비 먹었잖아요. 밥 안 먹고.
여기는 점심을 먹고 저녁 먹기 4시 정도에 오면 딱 좋은데요.
그럼 다음 주에 부산에서 몇 시 정도야? 계현 언니도 한번 오라고 할까요? 구경.
네, 토요일 날 또 장사해요?
장사 안 해요.
왜?